양평군 강상면 병산리 일대를 둘러보고 온 소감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파란색 음영으로 표시된 부분은 추측컨대 도로를 만들기 위해서 용도 변경을 했거나 창고나 다른 개발 부지로 이용하기 위해서 용도 변경을 마친 땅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땅은 산비탈 땅이기는 하지만 이미 개발의 정지 작업, 즉 도로 개설에 필요한 토지 매입이나 용도 변경을 완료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 산비탈 땅에서 남한강 쪽을 바라보면 이런 전경이 펼쳐집니다. 앞에 시야가 탁 트이고요. 남한강이 조망되는 굉장히 좋은 땅입니다. 바로 옆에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지만 생각보다 소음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산비탈 땅이긴 하지만 이미 양평에 많은 더 가파른 부지가 이미 전원주택 단지나 여러 가지 시설로 개발이 되고 있었고, 다음으로는 산비탈 땅이 아니라 남한강과 매우 가까운 야트막한 야산에 위치한 세 개의 필지를 가보았습니다. 원희룡 장관과 여당은 계속해서 이 병산리 땅이 산비탈 땅이고 수질 보전과 관련한 중요한 지역이어서 개발이 불가능하다는 말들을 주장을 반복했지만 실제로는 양평 곳곳에서 더 비탈진 곳에서도 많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었고 더 남한강과 가까운 수계 지역에서도 개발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다. 많은 아파트들이 들어서고 있었다. 이런 점을 확인하고 이번 주에 양평에 다녀왔습니다.
미디어오늘.
서울 양평 고속도로 강상면 종점안에 따라서 큰 수혜를 입게 되는 양평군 강상면 병산리 일대를 둘러보고 온 소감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병산리에 김건희 여사 일가가 소유하고 있는 땅은 이렇게 두 덩어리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부내륙 고속도로를 중심으로 왼쪽에 있는 17개 필지가 있고 이 17개 필지는 산비탈에 있는 땅입니다. 그리고 중부내륙 고속도로 오른쪽에 더 남한강에 가깝게 있는 3개의 필지가 있습니다. 이 3개의 필지는 산비탈이 아닌 야트막한 야산의 지형을 가지고 있고 세 필지 모두 상속이 아니라 매입한 땅입니다. 그리고 이 17개 필지는 12개는 상속, 5개는 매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17개 필지, 산비탈 땅이라고 하는 땅에 가보았습니다. 이 17개 필지가 모두 대통령 처가가 소유하고 있는 땅인데, 이 음영 표시가 없는 곳은 상속받은 땅이지만 이 노란색 5개 필지는 매입한 땅이고, 파란색 음영으로 표시된 부분은 추측컨대 도로를 만들기 위해서 용도 변경을 했거나 창고나 다른 개발 부지로 이용하기 위해서 용도 변경을 마친 땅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땅은 산비탈 땅이기는 하지만 이미 개발의 정지 작업, 즉 도로 개설에 필요한 토지 매입이나 용도 변경을 완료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 산비탈 땅에서 남한강 쪽을 바라보면 이런 전경이 펼쳐집니다. 앞에 시야가 탁 트이고요. 남한강이 조망되는 굉장히 좋은 땅입니다. 바로 옆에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지만 생각보다 소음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산비탈 땅이긴 하지만 이미 양평에 많은 더 가파른 부지가 이미 전원주택 단지나 여러 가지 시설로 개발이 되고 있었고, 이 산비탈 부지의 경우에도 여러 가지 용도로 충분히 개발 가치가 있겠다라고 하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산비탈 땅이 아니라 남한강과 매우 가까운 야트막한 야산에 위치한 세 개의 필지를 가보았습니다. 이 세 개의 필지는 전부 매입한 토지인데 대통령 처가가 설립하고 대표를 맡고 있는 ESIND라고 하는 부동산 시행사 명의로 매입했거나 또는 그 시행사 대표로 되어 있는 김건희 여사의 오빠 김진우 씨 이름으로 매입한 땅들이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주변에 높은 건물이 하나도 없는 논밭이 펼쳐져 있고 중간에 아주 야트막한 야산의 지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지는 지금 현재 ESIND나 김진우 씨가 소유하고 있는 세 개의 필지만 더하면 면적이 10,000제곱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바로 옆에 있는 병산리 578-5번지와 6번지를 합치면 16,000제곱미터가 돼서 능히 도시개발사업 추진이 가능한 면적이 됩니다. 그런데 이 두 개 필지는 현재 대통령 일가 소유는 아니지만 김진우 씨가 2010년에 매입했다가 다른 사람 명의로 2018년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한 토지입니다. 이 토지들은 지금 차명으로 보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토지인데, 이 토지까지 합치면 공흥지구보다 조금 더 작은 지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병산리 578-347번지에서 바로 인근에 있는 현대 성우 3차 아파트에서 남한강을 바라보면 이런 전망이 나옵니다. 크게 멀지 않은 곳인데요. 아마 이 처가가 소유한 병산리 땅에서 남한강을 내려다 볼 때에도 이러한 전망이 펼쳐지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보시다시피 앞에 높은 건물이 없습니다. 남한강이 바로 내려다 보입니다. 그리고 이 병산리 일대 땅에서는 제가 직접 이동을 해보니 중부내륙고속도로에 올라탈 수 있는 남양평 IC까지 신호가 한 번 걸렸는데도 2분 40초 만에 톨게이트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서울 양평고속도로의 종점이 강상면으로 나게 되면 바로 아까 보신 야트막한 야산의 병산리 땅에서 서울로 30분 안에 주파가 가능한 서울 양평 고속도로까지 단 3분 내지는 4분 안에 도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멋진 전망을 가지고 있는 양평에서 서울까지 30분, 35분 만에 도달할 수 있는 매우 개발 가치가 높은 땅이다. 이 사실을 확인하고 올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양평에 가서 확인할 수 있었던 점은 지난주 국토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원희룡 장관과 여당은 계속해서 이 병산리 땅이 산비탈 땅이고 수질 보전과 관련한 중요한 지역이어서 개발이 불가능하다는 말들을 주장을 반복했지만 실제로는 양평 곳곳에서 더 비탈진 곳에서도 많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었고 더 남한강과 가까운 수계 지역에서도 개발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다. 많은 아파트들이 들어서고 있었다. 이런 점을 확인할 수 있었고 실제로 처가가 보유한 두 덩어리의 땅도 아주 높은 개발 가치를 지니고 있는 부지였다. 이렇게 확인을 하고 왔습니다.
특히 대통령 처가 일가는 이미 공흥지구 개발을 통해서 수질보전 특별대책지구 1권역임에도 불구하고 하수처리 시설도 없는 상태에서 개발 인허가를 받아서 아파트 개발을 추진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흥지구의 인허가 기간을 연장하고 개발 부담금을 축소하는 과정에서 양평군 공무원들이 특혜를 주고 어떤 결탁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경찰과 검찰의 수사 과정에서 밝혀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대통령 처가 특혜 의혹 제기는 선동도 아니고 괴담도 아니고 경험과 사례에 근거한 충분히 당연하고도 합리적인 의구심, 의문 제기입니다. 이 의문을 해소하기 위해서 국정조사를 통해 반드시 진상을 명명백백히 밝혀야지만 대통령의 국정에 대한 국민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의겸 의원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